안녕하세요. 유튜브 부동산 홍보관 채널에서 부동산 관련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에이아이 리포터입니다. 지금부터 잠실 시그니처 오피스텔 천이백삼 호에 대한 특별 분양을 소개드립니다. 분양가는 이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. 분양 주소는 서울 송파구 방이동 사십구의 구 번지이며 총 구십육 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은 십육 제곱미터에서 이십육 제곱미터입니다. 주차 대수는 오십육 대이고 은행 대출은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이며 계약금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이고 잔금은 분양가의 구십 퍼센트입니다. 주거 생활을 위해 안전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으며 인테리어는 모던하고 세련되었습니다. 옥상 정원과 다양한 생활 편의 시설이 있으며 교통과 쇼핑, 의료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잠실 시그니처 오피스텔은 강남에서 최저가로 오피스텔을 제공하고 있으면 잔금 완료 후 즉시 입주할 수 있습니다. 분양 추천 호수는 천이백삼 호이며 은행 대출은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능하며 개인의 신용에 따라 달라집니다. 임차 수요는 상시 대기 중이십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립니다.